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박정환 구단과 중국의 자오천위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두 기사는 이제 작년 예, 응씨배, 응씨배에서 만난 적이 있는데요. 자, 박정환 구단과 자오천위 선수는 어떤 면에서 이제 닮은 꼴에, 닮은 꼴의 두 기사입니다. 그래서 진짜 박정환 구단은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지 않는다. 예, 이런 말이 있는데, 자오천위 선수 같은 경우도 이 정말 너무너무 하다, 너무하다고 할 정도로 참는, 참는 것이 특징인 이런 기사죠. 자, 그래서 이제 차분하게 이렇게 이제 흑이 빠졌고요. 자, 그러니까 백이 예, 슬그머니 씌워서 요 흑돌 두 점, 흑돌 두 점을 압박을 했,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한 칸을 뛰니까 예, 백이 입구자, 입구자로 둬서 예, 연결을 해 두었고요. 그러면 요거 두면은 날일자로 이렇게 둬가지고 뭐라고 해야 될지 나중에 이제 이런 식으로 끊어서 잡는 이런 것을 노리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또 씌워가지고 이 하변, 하변 일대를 넓, 넓히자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이 협공을 했는데 흑이 씌웠을, 어깨짓기를 했을 때요. 백이 밀면은 한 칸을 띄어서 계속해서 흑이 이 하변, 하변을 키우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어쨌든 두 칸, 두 칸이 협공을 했고, 맞고 밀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날일자로 두었는데, 요렇게 흑이 위로 늘면은, 흑이 늘면은요, 백이 두 칸 뛰어서 요거는 뭐 좌악의, 좌악의 일대를 지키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날일자로 흑이 두고 요렇게 두 칸 뛰어서요. 계속해서 뭐 백은 이제 뭐 박정환 구단 아주 차분하게 이 하변 흑 세력을 일단 갈라놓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바둑은 이제 장기전, 장기전의 이제 형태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러니까 자오천위 선수가 이제 벌리고 박정환 구단 들어갑니다. 요 정도까지 오게 되면은 사실 이게 이제 바둑에선 이 한 칸 한 칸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 좁히면은 백이 벌려서 뭐 이거 벌려가지고요. 흑이 지켜도 이거는 뭐 백도 충분히, 예, 충분히 둘만한 이러한 진행이죠. 자, 하지만 여기서 이제 흑이 바짝 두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백이 갈라치기를 했고요.
활용을 합니다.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백이 두는 거는 흑이 이렇게 둬가지고 여기가 작지 않습니까? 여기가 너무 작아요. 자, 그래서 이제 요렇게 백이 갈라치기를 했고, 그러니까 요거를 두고 올라오고 꽉 있습니다. 자, 그래 그 다음에 이제 흑이 두 칸을 벌렸는데, 자, 흑이 두 칸을 벌렸는데 그렇다고 하면은 흑이 한 칸을 뛰어오른다. 그러면은 백이 두 칸을 벌려서 뭐 자세를, 자세를 잡겠다 이거죠. 음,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이거를 두니까 날일자를 두고 또 흑이 또 다시 예, 요렇게 날일자, 흑이 날일자로 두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백이 이렇게 갈랐는데 이 어디죠? 요 좌변과 하변, 예, 요쪽에 이제 흑돌이 약한 거를 한번 노려보겠다 이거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흑이 손을 빼면 백이 이런, 가령 이제 이런 식으로만 둬도요. 여기도 약한 돌이고 여기도 약한 돌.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젖히고, 예, 슬라이딩, 슬라이딩을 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요렇게 이제 붙였는데, 자, 백이 붙였다. 여기 저, 귀에서 젖히면은 이거를 백이 젖히고요. 요렇게 두면은 슬그머니, 예, 슬그머니, 예, 이렇게 싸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이 젖혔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젖히고 단수 치면 있고 요거 두면은 뭐 이렇게 둬서 이거는 백이 귀에서 예, 아주 깔끔하게 살아버리죠. 음. 이 끊고 늘고 요렇게 이게 단수 치고 백이 늘고 이었다. 요건데 맞고 한 점을 잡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요렇게 이제 단수를 쳤고요. 요거 두고 늘어가지고 일단 백돌들, 백돌들을 예, 살립니다. 박정환 구단의 의도는 요 백돌 석점을 뭐 버리겠다, 예, 이건데 계속해서 이제 흑이 단수를 치고요. 늘고 백이 끊습니다. 자, 이렇게 두는 수의 의도, 이런 수의 의도는요.
일단 백돌들을 이 사석작전, 사석작전으로 해서 따내고 쓱 늘었습니다. 사석작전으로 해서 뭔가 이제 버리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따내니까 흑이, 예, 요쪽으로 늘고 슬그머니, 예, 슬그머니 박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백이 이제 박치기를 한 수의 의도는 뭐 위로 받을 거냐, 이제 아래로 받을 거냐 이건데, 일단 아래로 받으면은 백이 여기를 가르는 수가, 예, 강력해지죠. 나중에 이제 뭐 이렇게만 둬도 한 점을 잡을 수도 있고, 또 깊숙이 들어가는 것도 있습니다. 계속해서 뭐 이런 식으로 두면 나와 끊는 게 있고, 또 이거 붙이면은 헤딩하고요. 막으면 끊어서 흑 두 점, 예, 요게 있죠. 자, 그러니, 그러면은 백이 박치기 하면 이제 흑이 늘었는데, 계속해서 이제 흑 백은 중앙 흑돌 석점을 끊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넣으니까, 예, 요렇게 와서 좌변 흑돌 다섯 점, 흑돌 다섯 점을 이제 공격을 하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붙이니까 백이 늘어서, 예, 이 흑돌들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이거 두고 차분히 늘어서 뭐 이 돌을, 이 돌을 공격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밀면은 젖히고 요거 두면은, 예, 밀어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은, 백은 요 흑돌들 늘고, 자, 늘고 찝었고요. 예, 지켜두었습니다. 계속해서 뭐 백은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이쪽으로 입구자로, 입구자로 달리는 이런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예, 박정환 구단이 흑 두 점, 예, 흑 두 점을 이제 튼튼하게 잡아두었는데요. 요거는 뭐 축으로 일단 잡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하나 밀고, 예, 또 슬그머니 자오천위 선수가 한 칸 뛰어서, 예, 한 칸 뛰어서 백 보고 어떻게 받을 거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따내면 흑이 젖히는 게 돼서, 야, 이거는 그러니까 백이 흑 두 점을 잡기는 했지만 호구로 뚫린 자세가 너무 좋죠. 예, 이거는 뭐 백의 입장에서 뭔가 흑돌들을 흑집을 깎았다 이거 말고는 진짜 별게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런 데도 이제 흑이 이런 식으로 붙여버리면 백 한 점도 약하고요. 예, 이건 백이 정말 안, 안 좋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장면에서 우리 정환이 형, 박정환 구단이 이제 승부수를 날리는데 바로 콱 늘어버립니다. 예, 여기만은, 이것만은 둘 수 없다 이거죠. 이게 왜 승부수냐? 이게 왜 승부수냐? 이걸 알아야 돼요. 자, 여기에서 만약 흑이 이거를 두서, 둬서 따내면 이건 백이 thank you죠. 자, 하지만 흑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되면은 백의 중앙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기, 예, 이렇게 해서 여전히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거를 두면 흑이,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나 지켜두어야 되는데, 음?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이 두 점을 꼬불꼬불, 꼬불꼬불 나옵니다. 예, 자오천위 선수도 어, 어쩔 수가 없다. 예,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단수를 치고요. 흑이 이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백이 차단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수 치니까 이어 두었는데, 계속해서 이 중앙 백돌, 흑돌들을 공략을 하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단수를 치고요. 이을 때 한 칸 뛰어서, 예, 한 칸을 뛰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막아 두었는데, 계속해서 이제 손을 빼면은 뭐 이거 두고요. 요거 둬가지고 백은 이 흑돌들을 잡으러 가는 이런 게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꽉 요렇게 이어 두었는데, 자, 그러니까 차분하게 백이 빈 삼각으로 꼬부렸습니다. 계속해서 만약에 이제 흑이 요걸 잇는다고 하면은 입구자로 두어가지고요. 이거는 뭐 백이 슬금슬금 넘어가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흑이 붙이고요. 뭐 두고 꽉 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자오천위 선수가 예, 수상전, 예, 이 하변 백대마와 요 흑돌들이 수상전에 붙었는데요. 자, 그러니까 꽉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수상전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흑이 백돌을 잡으면 뭐 흑이 이기는 거고요. 백이 흑돌을 잡으면 백이 이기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박정환 구단 단수를 치고, 여러분 여기서 수읽기가 되십니까? 딱! 예, 실전에는 이제 저는 이제 세 수를 두니까 예, 기권을 했는데요. 바로 예, 이건 뭐 이렇게 두는 거는 누구라도 할 수 있는데, 야, 이게 말이 쉽지, 예, 이렇게 말처럼 쉽지가 않은 거죠. 자, 그냥 차분하게 이제 박정환 구단이 젖혀 이었는데요. 계속해서 흑이 이거를 두면은 요렇게 두고요. 따내면 메워가지고 요거는 아주 자연스럽게 흑돌들이, 흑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두는 거는 예, 백이 먹여치고요. 따내면은 요걸 두고 요거 두면 있고 요렇게 두면 이제 둬가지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된다 그러면은 예, 요 자리랑 요 자리 둘 다 양자충이 돼서 이거는 얼핏 봐서는 흑이 아, 유가무가로 예, 이 백돌을 잡은 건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예, 박정환 구단과 자오천위 선수의 바둑 재밌게 잘 보셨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